사랑할 만한 자를 사랑하기는 쉽습니다. 사랑스러운 사람을 사랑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하지 말라고 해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나에게 좋은 일을 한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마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할 것만 같았던 그 사마리아 여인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하면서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사랑할 만하지 못한 자를 사랑하는 일, 이는 예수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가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른 죄인입니다. 심판을 받아도 죽어도 아무 할 말 없는 끔찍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결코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끊어진 소망을 예수의 십자가가 연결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예수, 참 능력의 주시로다. 샘솟는 바위 그곳 아래로 나의 영혼을 숨겨주소서.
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예수, 모든 죄짐을 벗게 하시고 죄악에 있던 나를 들어서 주 곁에 살게 하시네. 메마른 땅 종일 걸어가도 함께 계시니 피곤치 않네. 위험한 곳 이를 때에도 주의 손을 의지하리라. 주는 오늘도 어제와 변함없이 내 생활을 도우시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나의 주를 내 평생 찬양하리라. 주님 예수 다시 오실 때 나 일어나 맨발로 주를 맞이하리라. 구원의 은총 노래하리라. 저 천군 천사와 함께. 메마른 땅 종일 걸어가도 함께 하시니 피곤치 않네. 위험한 곳 이를 때에도 주의 손을 의지하리라. 주는 오늘도 어제와 변함없이 내 생활을 도우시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나의 주를 내 평생 찬양하리라. 내 평생 찬양하리라. 아멘.